안녕하세요. 재즈피아노 2.0의 양세진.
안녕하세요. 엄니라입니다.
저희 4강입니다. 오늘 다른 보이싱을 배워요.
네, 벌써 4강이군요. 네,
저희가 지난 3강까지는 왼손으로 voicing을 하는 두 개의 음을 누르는 shell voicing을 배웠는데 오늘은 가이드 톤을 배웁니다.
네, 네.
가이드 톤도 조금 음악을 좀 나 좀 공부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저희 페이지는 32페이지고요. 4번 가이드 톤 첫 번째 3notes voicing이라고 써있는데,
네.
선생님 가이드 톤이 정확하게 코드에서 뭐가 가이드 톤이에요?
네, 일단 저희가 지금 다루고 있는 코드가 7화음이에요. 그래서 7화음이라는 것은 음이 4개가 있죠.
1357 이렇게.
1, 3, 5, 7. 예, 그렇게 7화음인데 그 중에서 루트, 제일 밑에 있는 루트 음을 빼고 그리고 3음과 7음을 우리가 가이드 톤이라고 얘기를 해주는데요. 3음은 그 코드에서 메이저나 마이너 얘네들을 표현을 해줄 수 있는 음이고요. 그리고 7음은 메이저 7 아니면 그냥 7 이런 색깔을 좀 다른 색깔을 내주는 거죠. 그래서 이 3음과 7음이 이 7화음 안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가이드 톤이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저희 교재에 나온 것처럼 C 메이저 7의 가이드 톤은 E랑 B고
네, 그렇죠. 3음과 7음. 네.
밑에 그냥 C7의 가이드 톤은 E랑 B 플랫이고 C 마이너 7의 가이드 톤은
B 플랫이고, 네. E 플랫과 B 플랫.
E 플랫과 B 플랫.
네.
그러니까 3, 7음을 다 가이드 톤이라고 하는 거구나.
네, 3, 7음을 다. 네.
저희 악보가 두 종류인데 이렇게 성부악보로 되어 있는 거는 뭐 특별한 건 아닌 거죠?
네. 나눠줬어요. 성부악보로 돼 있는 거는 왼손은 루트를 그려져 있고, 그리고 오른손은 가이드 톤인 3음하고 7음.
루트고. 그러면 선생님 저희 shell voicing 배울 때는 루트 3, 7 중에 한 번은 루트 3을 누르고 한 번은 루트랑 7을 누르고, 그러니까 3음, 7음을 동시에 누르진 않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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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왼손만 했었죠.
예.
예.
근데 가이드 톤은 3음이랑 7음을 같이 누르는 거네요.
같이 눌러주죠. 오른손은. 예. 지금 일단 오른손 연습하는 거고요.
근데 이 가이드 톤이 왜 이렇게 자주 얘기합니까?
네.
가이드 톤이 왜 중요한 거예요?
코드를 구성하는 의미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계속 얘기해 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책을 좀 교수님이랑 같이 이제 준비하면서 느낀 게, 이게 어려운 그 voicing이더라도 잘 보면 이게 기본이 다 가이드 톤이 있더라고요.
네. 일단 기본이 가이드 톤부터 시작하고, 네, 그 위로 쌓아 올라가죠.
예.
그렇게 생각하면 좀 쉬울 것 같아요.
그럼 저희 diatonic 코드에서 한번 가이드톤 한번 소리를 들어볼 건데 33페이지 보면 이거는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네. 네, 이것도 네, 두 개로 나눠져 있죠.
순서가 다르네, 진짜.
위치를 바꿔준 거예요. 3음과 7음을 위아래를.
그럼 위에 악보는 제일 아래 음이 왼손 음이 루트고 그 다음 음이 3음이고,
이거는 네, 루트고 그 다음에 3음 위에 7음. 예. 왼쪽 페이지하고 똑같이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 밑에 거는
밑에 거는 그 3음과 7음을 자리를 바꿔줬어요. 그래서 7음이 밑으로 내려오는 거죠. 네.
그러면 이 두 개가
사운드가 또 좀 살짝 다르게 들릴 거예요.
구성음은 똑같은데 사운드가 다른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건 더 신기하겠다.
네. 네. <laughs> 네.
네, 그러면 저희 33페이지에 있는 거 한번 두 개 비교해서 들어볼게요.
네. 일단 먼저 제일 위에 있는 거 먼저 들려드릴게요.
이게 루트 3음 7음 순서인 가이드 톤이죠.
루트 3음 7음. 그렇죠.
이거 마지막에는 다시 1도 또 쳐주신 거죠.
다시 1도로, 예, 1도로 해서 끝내드렸어요.
지금 쳐주신 게 왼손은 다 근음을 눌러주시고 오른손은 3음, 7음 순서로 쳐주셨어요.
근음 눌렀고요. 네.
그러니까 오른손을 지금 앞에서 말씀하신 가이드 톤을 누르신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럼 이제 3음, 7음 위치를 바꿔서 누르신다는 거죠.
자리를 바꿔서요. 7음이 이제 3음 밑으로 내려오게 돼요. 쳐드릴게요.
다르네.
네, 좀 다르죠.
야, 이거는 저는 쉘 voicing은 그럴 수 있다고 생각됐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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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누르는 음이 하나는 루트 3음이고 하나는 루트 7음이니까.
음이 다르니까. 네.
이거는 똑같은 음을 누르는데
위치가 바뀌었는데 사운드가 좀 다르게 들리죠.
이거 재밌다.
이게 보이싱의 매력인 거죠.
와, 선생님 이거 한 번만 더 들려주세요.
<laughs> 네.
예, 이건 한 번 듣기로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다시, 예. 네, 알겠습니다.
한 번 더 들려주세요. 이게 지금 루트 3음 7음 순서고,
루트 3음 7음. 네.
이게 루트 7음 3음 순서고.
3음이죠. 네.
근데 이렇게 요 두 개가 섞이면 더 좋은 소리가 만들어지겠구나.
네. 네. 그렇죠.
야, 이거를 저희가 다음 강의에서 할 거예요.
네.
저희가 shell voicing도 쉘이 뭔지 안 다음에 251 적용해서 AB 타입으로 알아봤는데, 저희가 이제 5강에서 가이드 톤도 251으로 A 타입, B 타입을 알아볼 건데, 이게 약간 감이 먼저 오네요.
네.
어떤 게 A 타입이고 어떤 게 B 타입 될지 약간 감이 옵니다.
네. 아, 네. <laughs>
근데 가이드 톤은 저희 강의가 오늘 되게 짧게 끝나는 것 같아요. 이번 강의 2페이지밖에 없어서.
네, 네.
근데 가이드 톤은 진짜 잘 연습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익혀두면 아주 정말 예, 끝까지 쫓아다닐 거예요.
계속.
네.
이거 근데 가이드 톤만 치면 좀 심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치시는 분들이, 연주하시는 분들이 자기만의 스타일을 또 이제 만들어내는 거죠. 여기다 가이드 톤을 기본으로 해서 또 이렇게 또 붙여보고 오음도 붙여보고 그렇죠.
응용을 좀 하시는구나.
응용을 해서 자신만의 voicing을 만들어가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한 가지 툴인 거고. 네.
그건 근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응용부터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 <laughs> 네.
이게 좀 기본이 뭔지 딱 알고 응용하시면
그럼 좀 더 빨리 접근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빨리 접근도 하고 그렇게 해야지 자기가 이제 자기 걸 만들잖아요.
네. 네.
근데 응용 먼저 배우시는 분들은 약간 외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냥 외워서 친다.
아, 네, 네, 네. 예.
다른 곡은 잘 못 친다. 이런 분들이 가끔 있더라고요.
아, 네.
아무튼 여러분 가이드 톤이 3음 7음을 얘기하는 거고, 이제 저희가 가이드톤 보이싱 할 때 3음 7음의 위치에 따라서 소리가 분명히 다르게 들리는 걸 한번 확인하셨습니다.
네. 달라졌죠.
다음 강의 251에서 구체적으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이렇게 다르게 들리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보통 이렇게 코드 voicing을 치게 되면 비록 voicing만 치게 되지만 제일 top note가 멜로디처럼 들리는 성향이 있어요.
여기서 top note라 하면 위에,
제일 위에 있는 노트죠. 한꺼번에 쳤을 때, 그럴 때 처음에 쳐드렸던 거는 7음이 제일 위에 있기 때문에 그 7음이 이 코드 안에서는 멜로디처럼 들리는 성향이 좀 있거든요. 그 두 번째 쳤던 거는 3음이 top에 있어서 그것이 이제 멜로디처럼 들리는 성향이 있고, 네.
보이싱만 눌렀을 때 가장 top note가 멜로디적인 느낌을 주기 때문에 분위기가 다르구나.
제일 위에 있는, 예, 그렇죠. 달라지는 거죠.
그런 이유도 있구나.
네, 그런 이유도 좀 있죠.
알수록 재밌네.
<laughs> 네.
다음 5강은 더 재밌을 겁니다.
네.
251에 직접 적용해보면 더 이제 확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다음 강의 기대하시고, 저희 재즈피아노 2.0 팟캐스트 강의가 좋은 게 짧아요.
<laughs>
되게 짧아서 부담 없이 들으실 수 있어요.
네.
부담 없이 들으시고 저희 31강까지 들으시면 저희 책에 있는 거 한번 쭉 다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론적인 이해를 하셨으면 꼭 연습해 주세요. 연습해 주세요.
네, 연습해서 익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습해서 익히셨으면 좋겠고, 저희는 5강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재즈피아노 2.0의 양세진.
엄미라였습니다.